비스포크김치플러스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삼성 김치냉장고 알큐 삼십삼 디비 칠사일일 에이피더블유비는 김치 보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제품은 독창적인 비스포크 디자인으로 주방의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뛰어난 온도 조절 기술로 김치의 신선함을 오래도록 유지하며 특별한 김치 전용 공간이 있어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스마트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모바일 앱을 통해 냉장고 상태를 체크하고 관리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처럼 삼성 김치냉장고는 단순한 저장 공간을 넘어 여러분의 건강과 맛있는 식사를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